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다음 달에 발표를 앞두고 다들 조마조마한 상황에 있을 텐데요. 이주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불확실한 상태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이사 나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는 와중에 삼 기 신도시는 이제 육 점 삼 퍼센트만 착공해서 언제 이런 것들이 공급이 될지 문제가 많은데요. 이주 대책을 앞두고 있는 일 기 신도시 그리고 삼 기 신도시의 상황에 대해서 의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통령 공약이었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 공약이었기 때문에 진행이 되고는 있는데, 문제는 앞에 장관님이 너무 시간 써가지고 진작 했어야 되는데 공약집 내용에 대해서 자꾸 말 바꾸기 했잖아요. 처음에 당선되고 나서 당선인일 때도 인수위에서 자꾸 헛소리 해가지고 되게 되게 시끄러웠고 그거 가지고 지방선거도 써먹었는데, 문제는 너무 시간을 많이 낭비해서 지금부터 과연 어느 속도로 될지에 대해서 매우 <laughs> 의문입니다. 십일월 선도지구 선정이 됐다고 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십육 년에 착공이 될 거라고 지금 보고 계신데 너무 짧잖아요, 시간이. 이사를 어떻게 내보낼지부터가 매우 저도 궁금합니다. 저는 분당에 살지 않기 때문에 옆집 구경하듯이 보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이번에 선도지구 선정된 곳들 중에서 몇 곳이나 이사 나갈 수 있을까? 모두가 아마 다 생각하실 텐데 세월아 네월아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만, 시작할 때 제가 뭐라 그랬죠? 공약 내용이라고 그랬잖아요. 공약이 지켜지지 않으면 선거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이십육 년도는 이번 정부의 마지막 해란 말이에요. 그러면 또 대선이 있단 말이죠. 그때 또 대선 공약집에 또 얼마나 크게 써 있겠어요. 그러면 만약에 지금 집권한 당이나 집권을 하고 싶어하는 당이나 여기에 머릿수가 엄청나게 많이 걸려 있는데, 내년도부터는 수도권 일기 신도시만 문제가 아니라 지방 신도시들까지도 다 이제 얘기들이 나와요. 그러면 전국적인 이슈로 확대가 되잖아요. 결국은 이 이슈를 어떻게든 끌고 나가야 되는 게 정부의 상황이다라고 본다면 정말 정말 이번 선도지구 선정 이후의 모습들은 아비규환 그 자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정말 너무 혼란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 정말 정말 궁금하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삼 기 신도시 진행이 되게 더뎌요. 물론 이것도 빨리 될 줄 알았지만 광명시흥 그 엘에이치 투기 문제 때문에 이래서 저래서 보상 늦어져가지고 굉장히 늦게 진행되고 있거든요. 이 삼 기 신도시 발표된 게 도대체 언제인지 아십니까? 노무현 정부가 아니지. 문재인 정부 초반이에요. 초반. 초반에 발표됐고 계속 보상이 안 돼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. 원래대로면 내년부터 입주해야 되는데 이제 착공돼서 여기다 지금 오십이 시간 근무하고 있잖아요. 공사장도 똑같이 오십이 시간 하고 있거든요. 아마 그때 계획으로는 다 삼 년 정도 세웠을 텐데 지금은 뭐 아파트 진짜 사 년 넘게 걸리니까 지금 내년은커녕 이십육 년부터 입주한다는 이런 모습들에서 과연 얼마나 입주가 될라나 이런 생각이 들죠. 이제 입주의 불일치가 발생을 해요. 입주의 불일치 얘기할 때 다들 뭔 얘기했죠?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에 엄청난 파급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 다 해결 때쯤에 삼 기 신도시 들어오니까 이제 집값은 갈 수가 없다. 이게 부정론자들의 핵심 논리였잖아요. 근데 요즘에 <laughs> 둔촌동 언저리도 아파트 전세값 많이 오른다면서요. 모든 것들은 진행은 하나도 안 되는데 여기에 임대사업자들도 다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어가지고 전월세를 공급할 사람은 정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빨리 집 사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일기 신도시에 갖고 계신 분들도 그냥 살고 계시지 마시고 수리하고 살고 계시는 걸 더 권해드립니다. 선도지구 안 된 데들은 더 오래 걸릴 거예요. 그러면 당장 우리 이사 나갈 거니까 도배장판도 하지 마, 그냥 대충 살아, 이렇게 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고치셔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계시다가 이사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빨리 되면 어쩔 수 없지고 빨리 안 되면은 내 이럴 줄 알았다, 집 고치길 잘했어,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앞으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서 정말 꼭 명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, 엉뚱한 것만 안 사시면 됩니다. 엉뚱한 것만 사고 계실 거예요. 왜냐? 거기만 대출이 좀 쉽거든요. 지금 참 답답한 건 뭐냐, 엉뚱한 걸 사면 안 되는데 정부가 엉뚱한 것만 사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정부가 엉뚱한 것만 사게 만들어 놨다는 것을. 이럴 때 정말 더 현명하게 행동하셔서 좋은 결과 내지 않으시면 매우 안 좋은 미래가 다가오실 거, 이거 확정입니다. 매우 안 좋은 미래가 올 거 확정이니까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